어제도 본 것 같은 똑같은 일상. 다이어트는 반복의 연속 아닐까? 오늘의 몸무게는 85.0입니다. 안녕하세요. 복권남입니다. 어제부터 계속 몸이 안 좋습니다. 병원에 갔다 왔고 오늘까지는 좀 계속 쉬어야 될 것 같고 빨리 나와서 운동을 가고 싶습니다. 운동을 하루라도 걸으면 뭔가 잘못하고 있다 이 생각이 자꾸 들어가지고 오히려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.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진짜 아프면 안 됩니다. 지금 유행하고 있는 바이러스와는 증상이 겹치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냥 제 생각엔 구정 때부터 무리를 좀 많이 한 것 같아요. 며칠 전에는 이제 추운데 비 맞으면서 운동도 계속 했고 그렇게 계속 쌓아왔던 게 크로스핏 하면서 한 번에 이 진을 확 빼다 보니까 그때 감기가 확 든 게 아닌가 싶어요. 어제보다는 많이 낫긴 했는데 아직은 증상이 좀 남아 있어서 오늘까지는 좀 푹 쉬고 내일부터는 다시 정상 궤도로 올라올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